저런 친구들은 어디서 뽑을 수 있는 거지? 정말 이쁘지 않아요? 이거? 그냥.
웬일? 웬일? 제가 더 낫지 않아요? 제가 훨씬 낫죠. 가창력도 춤도.
안녕하세요, 우리는 헬로비너스입니다.
몇 년 전부터 대한민국 가요계를 뒤덮었던 걸그룹 열풍. 우리는 걸그룹 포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. 하지만 돌파구는 있죠. 언제나 그렇듯 해답은 이상민입니다. 다 이쁘고 다 잘하니까 오히려 안 튀는 거야. 오히려 그게 단점인 것 같아. 친구가 좀 약간 응?
이 언니가 제일 이쁜 것 같은데?
금보라 선생님 닮은 것 같은데.
아, 진짜. 어린 친구 아니야.
늙겠죠 이제.
누군가 한 명이 먼저 알려줘야 돼. 여기에서.
전 랩 자신 있어요.
랩 잘해.
Who you know, speedy hearts, one hand clap, she a Rex, so I'll tell her Coney a banana.
저도 랩.
Can I get the drunk? Can I get the run? Can I get the coke? Can I get the
저는 유연해요. 좀 더 내려가야 되나?
아, 진짜 어떻게 얼굴이 내려가지?
오! 힐인데! 와, 힐인데. 더 내려가야 돼. 더 내려가. 더 들어가.
아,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어, 어. 와!
왜 빨리 데뷔를 안 시켜주는지 진짜. 지금 당장 데뷔해도 저 친구들보다 더 낫지 않아요?
오빠의 맑은 눈을.
아, 목소리 좋다. 목소리 좋다.
성악을 했습니다.
아, 그래?
네.
어.
나도 생각했었는데.
이게 끝나니까.
아, 나 뭐 기차 온 줄 알았어요. 여기 기차, 기차, 이거 기차, 기차가.
저도 기차.
자, 이제 자.
대표님.
아, 왜?
<laughs> 잠깐 이거 좀 내려보세요.
뭐?
아, 잠깐 내려보세요.
하지마, 나도 창피해. 나도.
아니, 오늘 여자 아이돌 그룹 만나러 오는데 왜 그런 옷을 입고 왔어요?
아, 코디가 던져준 옷 입고 들어와서 아, 얘기 안 했으면 몰랐잖아요, 진짜. 아, 이거면 아, 진짜. 헬로비너스의 앞날이 기대되네요. 제 충고를 받아들여서 앞으로 더 주목받는 걸그룹이 되겠죠.
오늘 정말 너무너무 많이 배운 것 같고요. 저희는 그냥 멤버 모두가 다 잘 됐으면 좋겠어요.